AI가 바꾸는 돈의 흐름, 그 중심에 선 사람들의 이야기. 여기는 AI Money Talk입니다. AI Money Talk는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는 이 시대에 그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실제 성과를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명하는 채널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챗GPT, 생성형 AI, 자동화 툴 등 최신 기술이 어떻게 창업, 직업, 일상 속에서 의미 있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다양한 사례를 통해 소개합니다. 우리는 성공한 창업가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바탕으로 AI를 어떻게 배우고 활용하며 마케팅 전략은 어떻게 짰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기술을 통해 어떤 가치를 창출했는지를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 기술과 돈, 그리고 삶의 방향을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영감과 실질적인 insight를 드리는 채널, 바로 AI Money Talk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영국 런던에 사는 16살 소년 토비 브라운이 자신이 만든 AI 플랫폼으로 실리콘밸리에서 무려 100만 달러, 한화 약 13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한 사례인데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어린 천재가 성공했다는 미담을 넘어서 기술과 창의력, 그리고 글로벌 투자 환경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토비가 7살에 구글 검색으로 독학으로 코딩을 배웠고 기존 AI 인터페이스의 불편함을 개선하려는 사용자 중심의 발상에서 출발해 빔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 하나로 세계 최고의 투자자들을 설득해냈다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그가 어떤 아이디어로 창업을 하게 되었는지, 어떻게 투자를 받았는지, 그리고 이 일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헤쳐 볼 이야기는요. 런던에 사는 16살 소년이 AI 회사를 창업해서 실리콘밸리에서 무려 100만 달러 투자를 받았다는 정말 놀라운 소식입니다.
네, 이게 스카이 뉴스 뉴머니 시리즈 영상의 일부를 저희가 본 건데요.
맞아요. 토비 브라운이라는 학생이고 빔이라는 AI 플랫폼을 개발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토비라는 친구가 어떻게 코딩을 배우게 됐는지, 또 빔이라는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었는지, 그리고 그 100만 달러 투자 유치 과정이랑 뭐 주변 반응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궁금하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이게 지금 이 시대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이 토비라는 친구가 코딩을 처음 시작한 게 무려 7살 때라고요.
네, 7살. 정말 어릴 때죠.
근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어디서 배운 게 아니라 그냥 구글 검색으로 혼자서 배웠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뭐 곱셈 구구단 외우려고 간단한 게임 만들다가 재미를 붙여서 그냥 자연스럽게 실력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요즘 아이들은 정말 뭐랄까 정보 습득하는 방식 자체가 우리 때랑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또 흥미로운 게 바로 그 빔이라는 플랫폼이 어떻게 탄생했냐는 건데요. 이 친구가 이제 자신만의 챗 GPT 같은 걸 만들어 보려고 했대요. 그런데 기존 AI 인터페이스가 좀 불편하다고 느낀 거죠.
아, 불편함이요? 예를 들면 어떤? 그러니까 뭐 AI 모델 여러 개를 막 필요할 때마다 바꿔 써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복잡한 명령어를 계속 넣어야 한다거나 약간 그런 번거로움들이요. 그래서 기술 자체보다는 사용자가 이걸 얼마나 더 직관적으로 쉽게 쓸 수 있을까? 이 경험에 딱 집중한 거예요.
아, 마치 그 스티브 잡스가 복잡한 기술을 누구나 쉽게 쓰도록 만든 것처럼요.
네네, 정확히 그런 조건인 거죠. 사용자의 불편함 속에서 기회를 본 겁니다.
이야, 거기서 기회를 발견하다니. 그렇게 만든 빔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자들이 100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한 거고요.
맞습니다. 근데 더 극적인 건 그 투자 소식을 생일날 전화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와, 생일날에요? 진짜 약간 영화 같은데요?
그렇죠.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학업, 그 영국의 GCSE 시험 있잖아요. 그걸 잠시 미루고 사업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하니까요. 근데 그 투자자들 설득하는 과정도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16살이잖아요.
네, 그쵸. 그 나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편견으로 작용할 수도 있으니까 본인도 그걸 신경 썼다고 해요. 그래서 뭐 나이보다는 우리가 만든 이 제품 자체가 얼마나 혁신적인지, 그리고 우리 회사의 비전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걸 강조하는 데 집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생각해낸 사람이 16살이라는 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다. 우리 제품과 비전을 봐라. 뭐 이런 거군요.
네. 토비가 직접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만든 것, 만들고 있는 것, 그리고 비전이 정말 대단하다는 점을 납득시켜야 했다고요. 초기 단계 투자에서는 사실 그 창업가의 비전이랑 실행력, 설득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군요. 가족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갑자기 아들이 100만 달러 투자받는 CEO가 된 거잖아요.
아, 아버지가 인터뷰한 걸 보니까 처음엔 당연히 엄청 놀랐다고 해요. 근데 또 엄청 자랑스러웠다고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뭐 어린아들이 너무 일찍 이런 어른들의 세계에 뛰어드는 게 걱정도 됐지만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엄청난 기회를 부모가 막아서는 안 된다고요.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고 있답니다.
와, 멋진 아버지시네요. 친구들 반응은요?
친구들도 뭐 처음엔 완전 충격받고 놀랐는데 지금은 다들 자랑스러워하고 응원해준다고 해요.
네, 뭐 그럴 것 같네요.
근데 이 토비 이야기를 그냥 어린 천재의 성공 스토리 이렇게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좀 더 크다고 보는데요.
아, 어떤 점에서요?
이제 AI 개발 도구들이 점점 더 쓰기 쉬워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엄청난 기술적 장벽이 있다기보다는 실제 사용자들이 뭘 불편해하는지 그 문제를 정확히 찾아내서 해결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죠. 일종의 신호랄까요?
확실히 20년 전만 해도 이런 건 상상하기 어려웠을 텐데요.
그렇죠. 개인용 컴퓨터 나오고 나서 소프트웨어 개발 붐이 일었던 것처럼 이제 AI 기술이 대중화되면서 또 다른 혁신의 물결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이야기네요. 어린 나이에 혼자 공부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그걸 해결하는 솔루션을 만들어서 투자까지 받아내다니. 본인 스스로도 내가 만드는 게 정말 멋지고 영향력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한다고 말하던데 뭐 이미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거죠. 기술 덕분에 이제 진짜 누구나 자기 방에서 코딩 배운 10대 소년조차도 세상을 바꿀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경 넘어서 투자도 받을 수 있고요. 기술의 민주화가 가져온 변화, 그걸 딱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어쩌면 강력한 기술 도구나 글로벌 투자 기회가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와 있다는 걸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다른 빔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토비는 기존 AI 인터페이스가 불편하다는 어찌 보면 당연하게 여겨졌던 지점에서 기회를 봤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이 AI와의 상호작용 방식, 그 너머에는 또 어떤 혁신적인 도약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리고 어쩌면 그 발견도 토비처럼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어떤 젊은 창업가의 정말 예상치 못한 통찰에서 시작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좀 지켜볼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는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AI Money Talk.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